어제 새벽에 말씀드리기를 성공하려면 네 가지가 필요하다. 지능이 있어야 하고 지식이 있어야 하고 기술이 있어야 하고, 그리고 네 번째는 태도, 자세가 바르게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성공을 결정하는 중요한 것은 네 번째 자세. 다른 것이 다 있다고 할지라도 태도가 잘못되어지면은 성공할 수 없다. 연구에 의하게 되면 구십삼 퍼센트 이상이 그 사람이 일에 임하는 자세가 성공을 결정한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혼란한 시대에 성공하는 인생이 되려면 바른 자세가 중요한데, 그리스도인은 주어진 일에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세 가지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십 절 말씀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된다. 십일 절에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면 참된 것을 얻게 된다. 십이 절에 남의 것에 충성하면 너희의 것을 얻게 된다. 이 세 가지는 예수님께서 옳지 않은 청지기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결론 부분에 주신 것입니다. 재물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재물을 지극히 작은 것, 불의한 것, 남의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이 재물에 충성하게 되면 큰 것에도 충성되고 참된 것을 얻으며 자신의 것을 얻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 재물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재물에 대하여 어떤 자세를 갖느냐 하는 것이 그 사람됨을 보여주며 인생의 성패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무릇 사람됨을 알려면 그 사람에게 돈을 주어보아라. 그 사람에게 돈을 주었을 때에 그 사람이 주어진 그 돈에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사람됨을 보여주는 것이고 인생의 성패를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재물을 지극히 작은 것이라고 말씀을 했는데 큰 것으로 여기면 돈에 목숨을 걸게 되고 돈에 끌려다니는 인생이 됩니다. 예수님은 재물을 불의한 것, 오해하지는 마십시오. 재물 자체가 무슨 불의한 것, 그런 말씀이 아니고요. 이 말씀의 헬라어를 보게 되면은 곧 사라지는 것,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재물을 곧 사라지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을 영원한 것으로 생각하게 되면 재물을 집착하는 수전노 인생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재물을 남의 것, 하나님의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맡아가지고 있는 것뿐입니다. 남의 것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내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어지면 허랑방탕하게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재물이 많다 그래서 거드름을 피우든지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재물에 대한 생각과 자세가 사람됨을 보여주고 삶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호주머니가 회개할 때까지는 당신의 회개를 믿지 않을 것이다. 재물에 대한 바른 인식과 자세를 가진 삶이 되어야만 진정으로 회개한 자라는 것입니다. 꾸준히 기도 생활을 하고 많은 봉사를 해도 돈에 대한 바른 자세를 갖지 않는 자의 믿음은 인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숙한 믿음의 사람인지 미성숙한 믿음의 사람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방법들 중에 한 가지는 그 사람이 돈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여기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예수님은 재물을 하나님의 거의 위치와 동등된 거기 올려놓으시고 비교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재물, 이 돈은 우리에게 엄청난 강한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재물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느냐, 재물을 어떤 것으로 생각하느냐 하는 것이 그 사람의 삶의 모습 그리고 사람됨과 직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재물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가지고 바르게 사용함으로 진정 성공하는 인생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 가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십 절에 십일 절, 십이 절 그리고 십 절이죠. 요 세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넓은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문 십 절을 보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작은 일을 하는 데서 신임을 받을 수 있다면 큰 일에도 신임을 받을 수 있고, 작은 일에 신임을 받지 못하면 그에게 큰 일을 위임하는 것도 안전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작은 일을 시켜보았는데 그 일을 충성하지 못한다면 큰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작은 일을 시켜보았는데 충성되게 정말 최선을 다하여 성실하게 그 일을 감당한다. 바로 그 사람은 큰 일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여기 지극히 작은 것이라는 헬라어의 뜻을 보게 되면 더 이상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작은 것, 보잘것이 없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주어진 일이 사람들이 보기에 보잘것이 없는 것이어도 그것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사람이 큰 일에도 충성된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라고 하는 말씀과 동일한 의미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학에서 경영학을 전공한 한 젊은이가 친구와 함께 백화점에 취직을 했습니다. 경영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당연히 경영부서에서 보직을 받을 줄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회사에서 두 사람에게 엘리베이터 안내하는 일을 시켰습니다. 친구는 크게 실망했습니다.
아니, 내가 엘리베이터 안내하는 일 하자고 대학에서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나? 나는 여기서 일 못하겠다. 그리고 그냥 나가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젊은이는 엘리베이터 안내를 하게 되면 고객들과 만날 수 있게 되어지고, 그러면은 그들이 산 물건을 보는 중에 구매 심리, 또 어떤 것이 많이 나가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기회로 생각을 했습니다. 기쁨으로 그 일을 맡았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작은 일이었지만 엘리베이터 안내하는 일은 큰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그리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는 작은 일이었지만 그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젊은이는 얼마 안 가서 부서의 책임자가 되었고, 그 일을 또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에 그 백화점의 최고 경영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됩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일이 무엇이든지, 가정의 일, 직장의 일, 사업장의 일, 사회생활 속에서 주어진 것이 무엇이든지, 혹시 그것이 사람들이 보기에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십시오. 작은 일에 충성하면 신임을 받게 되고 큰 일도 할 수 있는 자임이 증명될 것입니다. 나는 큰 일을 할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작은 일을 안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렇게 정리해서 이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사람이 큰 일을 할 사람인지 무엇으로 알 수 있겠습니까? 지금 주어진 작은 일에 충성하느냐, 이걸 보고 알 수 있어요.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주겠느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불의한 재물이라는 헬라어 원어를 보게 되면은 곧 없어질 재물이라는 뜻입니다. 곧 사라질 재물, 여기에 충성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참된 것은 영원한 것, 미래가 있는 것, 하늘에 풍성한 것 등을 의미합니다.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라는 것은 잠시 있다 사라지는 재물로 하늘의 풍성한 것을 얻을 기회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게 가지고 있는 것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것, 그것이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에 옳지 않는 청지기 비유가 나오는데요. 이 옳지 않는 청지기 비유가 불의함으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쫓겨난 후에 삶을 준비할 생각으로 주인에게 기름 백말 빚진 자를 불러서 오십 빚진 것으로 해주고 밀 백석 빚진 자를 불러서 팔십 빚진 것으로 해주었습니다. 옳지 않은 일입니다. 이건 사기꾼이죠. 아니, 자기 것도 아닌데 이렇게 주인의 것을 낭비하다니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의 지혜를 칭찬을 했습니다. 행한 일이 옳다고 칭찬한 것은 아닙니다. 그 청지기가 한 일은 잘못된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청지기는 곧 없어질 재물로 미래를 준비했기 때문에 바로 그 지혜를 칭찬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곧 사라지는 재물로 미래를 준비하라. 이것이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는 것이요 후에 참된 것을 얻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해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실제적으로 몇 가지 권면해 드리면은 이렇습니다. 지금 소유하고 있는 재물로 미래에 혹 찾아올 흉년의 때를 준비하십시오. 인생길에는 풍년의 때도 있고 흉년의 때도 있습니다. 지금 내가 건강한 몸으로 일을 하여 재물을 얻는다면 아끼고 절약해서 미래에 다가올 흉년의 때를 준비하십시오. 갑작스런 경제적인 사건으로 흉년을 맞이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갑자기 어떤 사업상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지금 코로나십구 같은 이런 상황들이 우리 인생에 예측하지 못하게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흉년의 때가 다가올 것을 미리 준비하는 것, 지금 가지고 있는 재물 허랑방탕하게 쓸 것이 아니고 그것을 아껴서 그날을 준비하는 것, 이게 지혜로운 일인 것이고요. 또 하나는 노년에 아무런 소득이 없을 때가 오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 노년을 미리 준비하는 것도 지혜로운 일입니다. 지금 내가 건강하고 재물을 벌을 때에 그것을 미래를 준비하는, 적어도 노년에 다른 사람에게 손 벌리지 아니하고 손주들에게 용돈이라도 조금 줄 정도, 글쎄요, 그 이상까지는 뭐 있으면은 좋긴 하겠지만 적어도 우리가 노년에 스스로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준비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다음 세대 자녀들을 잘 키움으로 미래를 준비하십시오. 다음 세대는 우리의 미래입니다. 지금 소유한 재물로 다음 세대 자녀들을 잘 키우는 것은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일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을 잘 이 불의한 재물을 가지고 양육한다는 것은 내가 재물을 많이 모아가지고 우리 아이들에게 많은 유산을 물려줘야 되겠다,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질문하겠습니다. 한번 대답을 해보십시오. 자녀들에게 언제까지나 물고기를 잡아주는 것이 좋은 일입니까? 아니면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이 좋은 일이겠습니까? 분명하잖아요. 언제까지나 자녀에게 모든 것을 다 해주려고 하지 말고 자녀가 정말 꿈을 꾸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꿈을 이루어가는 일에 가지고 있는 재물을 투자하십시오. 자녀가 나중에 스스로 서서 자기 힘으로 독립해서 오히려 그 가운데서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지금 가지고 있는 재물로 그들을 잘 양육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돈을 유산으로 남겨주겠다고 하지 말고 지금 그 자녀를 잘 키우는 것, 재물의 가치관이 어떤 것인지, 그들로 하여금 진정한 인생의 성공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것을 준비하는, 그렇게 우리가 투자하는 것이 불의한 재물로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장차 들어갈 영원한 나라의 상급을 준비하십시오. 지금 내가 소유한 재물 하나님이 부르시면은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여기 불의한 재물은 곧 사라질 재물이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그 사라질 재물, 그곳에 집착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장차 우리가 들어갈 영원한 나라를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를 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팔 절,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재물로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다른 사람의 것에 충성해야만 내가 받아야 할 몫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남의 것에 충성한 만큼 내게 주어지는 몫은 커지게 됩니다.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갈 때에 남의 일을 담당해서 우리가 일하게 되어지죠. 직장 생활 같은 것이 그럴 것입니다. 그럴 때에 내게 주어진 일에 충성할 때에 인정받게 되고, 그래서 내가 받아야 할 몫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은 내가 충성해도 그에 합당할 만큼 주지 않는 경우들이 있죠. 그리스도인은 이런 사업을 해서는 안 될 것인데 세상은 하여튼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적어도 그리스도인은 오늘 말씀대로 내게 주어진 남의 일이 무엇이든지 충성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로 알고 하나님께 하듯 충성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합당한 몫으로 내게 주실 것입니다. 창세기에 등장하는 요셉의 경우에 우리가 요셉에 관해서 자주 말씀을 듣게 되는데요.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종살이, 남의 집에 남의 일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주인 보디발이 하나님이 요셉에게 함께 보일 만큼 충성을 했습니다. 아니, 주인이 요셉을 보니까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이 보여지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보여지겠습니까? 요셉이 자기에게 주어진 남의 일, 그 종살이를 하나님의 일처럼 생각하고 하나님께 충성하듯이 감당한 것입니다. 그 결과 가정총무가 되었고 후에 하나님께서 한 나라의 총리가 되게 하심으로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기근에서 구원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직장 생활은 어떻습니까? 이 직장 윤리와 여기에 지금 말씀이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직장 생활, 남의 일이요, 월급 받으려면 어쩔 수 없이 해야 하기 때문에 하십니까? 아니면 내게 주어진 일, 하나님의 일로 알고 하나님께 하듯 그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 현대인 번역 성경으로 드리면 이렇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 성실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주님께서 하늘의 축복을 상으로 받게 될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주어진 직장의 일 혹 남의 일을 해야 하는 경우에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 성실하게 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의 일에 충성하면 이 땅에서도 인정받을 뿐만이 아니라 장차 하늘에서 축복을 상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혼란한 시대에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의 잠언을 기억하십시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았으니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중에 정말 우리의 삶의 자세의 문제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가 어떤지를 볼 수 있게 하는 아주 귀중한 말씀들, 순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